네, 안녕하십니까, 타익남입니다. 풍성한 명절 추석이 시작되었습니다. 추석에도 물론 수익 챙기셔야겠죠. 바로 수익률부터 공개하면서 시작할게요. 날짜 잘 보세요. 구월 십이일 바로 어제 타읽남 정보방에서 단기 매집 종목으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수익가 급등 쏘면서 무려 이십이 퍼센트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자, 수익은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시죠? 자, 보세요. 팬들까지 단기 급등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이십이 퍼센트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수익 그리고 팬들 수익 챙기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급등하기 직전 코인들은 반드시 급등 전에 단서를 남긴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정보방에서 이러한 급등 앞둔 코인들을 타점부터 그 타점들의 근거까지 싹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언제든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고요. 비용 요구 절대 없어요. 단언컨대 백 퍼센트 무료니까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고요. 돈 한 푼 받지 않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석 첫날부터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스택스입니다. 결론부터 귀에 바로 꽂아드릴게요. 단기로 큰 폭등 가능성 굉장히 높은 코인이니까요. 놓치시면 후회합니다. 자, 시작해볼게요. 우선 일봉 차트이고요. 유월 달부터 보시게 되면 큰 하락이 세 번 정도 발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락이 나올 때마다 주요 매물대 부근 지지에 안착하면서 반등이 여러 차례 나와 주었는데요. 이달 초 발생된 하락까지 감안하게 되면 해당 주요 매물대를 통해 삼중 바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건 현재 해당 매물대가 강력한 지지로 작용한다는 거고, 삼중 바닥 패턴 고유 특징으로 지지를 받은 이후엔 큰 반등이 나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락 당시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꽤 많은 매도 거래량이 쌓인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시가총액 삼조 원이 넘는 대형 알트코인인 스택스가 이렇게 큰 폭으로 상하방 움직임이 나왔다는 것은 절대로 개미들의 물량만으로는 발생될 수가 없습니다. 세력들과 고래들이 꾸준하게 가격 조정을 하면서 가격이 오른다 싶으면 개미 털기를 통해 평단가를 내리고 다시 저점을 매수하면서 가격이 오를 때 개미가 다시 달라붙고 이걸 반복한 거예요. 따라서 개미들의 물량이 충분히 털린 이후에 반등이 나오면서 해당 매물대까지 돌파한 스택스는 지금 이전과 같이 다음 매물대 돌파까지 단기 폭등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인 거죠. 다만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로 인해 실시간 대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영상만 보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지 마시고 실시간 대응을 무료로 받아볼 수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놨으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정보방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법과 매도 타점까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스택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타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